인류의 건강과 행복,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 한솔의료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술과 의술이 만난 인술, 한솔의료기. 파주시에 자리하고 있는 한솔의료기는 1993년 설립되어 밝고 깨끗하게 열린 경영, 끊임없는 기술 연구개발, 최상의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한방의료기를 생산, 인간의 건강한 삶과 건강한 웃음에 기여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한방의료기 전문기업이며, 한솔의료기의 제품들은 ISO 9001 인증과 안전, 건강, 환경, 소비자 보호 등과 관련한 유럽의 품질 인증 CE마크를 획득한 고품질의 제품으로 브라질, 미국, 스페인, 호주, 영국 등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한솔의료기는 한방 일회용 침, 특수침, 부항기, 사혈기, 전자침, 기타 한방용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방침은 감마선 소독을 한 후 비닐 포장 백 속에 플라스틱 침관 1개와 침 10개를 넣어 포장한 일회용 침, 손바닥 위 경혈에 놓는 수지침, 그 외 꽃침, 겸용침, 한침, 사공침 등의 특수침과 전자자극을 통해 피부를 뚫지 않고도 침술 효과를 볼 수 있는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전자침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부항기는 뜨거운 물로 소독 가능하고 충격에도 파손되지 않는 19에서 30컵 제품 2종류와 소독약으로 소독 가능한 17컵, 10컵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사혈기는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스테인레스 재질의 제품과 플라스틱 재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기타 한솔기뜸, 앞침봉, 지압봉, 쑥뜸 좌대기, 인체모형 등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21세기를 사는 현대인에게 있어 최고의 화두는 바로 건강한 삶일 것입니다. 한솔의료기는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질병의 근원을 차단하는 한의학의 이치와 첨단 기술을 결합한 한방의료기를 통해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 및 지속적인 기술 혁신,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생산되는 한솔의료기 제품들은 아시아를 비롯한 미국, 유럽 등 전 세계의 동양의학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며 글로벌 기업으로 한솔의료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솔의료기는 제품 개발과 기술 혁신, 품질 경영을 통해 미래를 지향하며 세계를 향해 뛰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기술, 한솔의료기.